자, 이제 대한민국의 손연재 선수가 곤봉 연기를 펼치겠습니다.
이십오 번 선수는 대한민국의 손연재.
지금 이다혜 선수를 비롯한 동료 선수들이 응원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. 손연재 선수의 곤봉 연기 함께 하시죠.
네, 오늘 손연재 선수 볼 앞서 있었던 볼 연기 굉장히 잘했거든요.
그렇습니다.
네, 어제 경기 끝나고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겠다고 했는데요.
네.
정말 새로운 마음으로 경기에 임하고 있습니다. 네, mastery 잘 잡았습니다.
델라데베 치가니에 맞춰서 연기를 펼치겠습니다.
네, 사 회전 회전 난도 잘했죠. 네, 밸런스의 회전 요소 연결 아주 좋았습니다.
네.
네. 네, 어제 여기서 실수가 나왔었는데요. 잘했습니다.
네. 네, 경쾌한 음악에 맞춰서 연기를 잘 이어나가고 있습니다. 손연재 선수.
네, fouetté pivot. 네, 좋습니다. 네, 디엘란도 잘 잡았고요. 네, 마지막 mastery 난도.
네, 손연재 선수의 매력이 아주 잘 느껴지는 곤봉 연기였습니다.
네, 마지막 mastery 난도 지금 시도를 못했는데요. 네, 어제 그 실수에 대한 부담이 좀 컸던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
하지만 침착한 모습으로 지금 잘했습니다. 아까 볼은 굉장히 잘했거든요.
네, 볼에서는 십팔 점 일오영 점 높은 점수를 받았는데요.
네. 지금 여기서 약간 중심을 잃었는데요. 그 이후에 아주 잘 해주었고요. 어제 실수가 나왔던 댄스 스텝 동작에서 침착하게 잘했습니다.
네.
오늘 fouetté pivot 아주 좋습니다.
네, 손연재 선수 십팔 점을 받습니다. 어제 곤봉에서 실수가 많이 나오면서 좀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는데 오늘은 괜찮았죠?
네, 오늘 잘했습니다. 네.
자, 현재까지 순위 보시면요. 손연재 선수가 일 위에 올라 있고요.
이십육 번 선수는 카자흐스탄의 알리아 아시모바.
그 뒤를 이어서 우즈베키스탄의 나자렌코바 선수가 이 위에 올라 있습니다.